주식 농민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포스코 DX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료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포스코 DX 지금은 이제 최근에 보면 2차 전지주들이 한 번씩 움직이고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존의 주도주가 조방원이었잖아요. 조선방산 원전에서 최근에는 이게 이제 신주도주로 해가지고 반바지로 되겠습니다. 반도체, 바이오, 2차 전지. 현재 반도체는 상당히 많이 올라오는 상태이고 바이오하고 2차 전지가 같이 지금 저점에서 올라가고 있는 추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꼭 이 종목 아니더라도 2차 전지 종목 같은 경우는 물론 강하게 상승할 때는 굳이 따라가실 필요는 없지만은 눌림목 구간이 나온다. 자, 그때 조금씩 조금씩 분할로 접근해 볼 만한 위치한 점 참고하시고요. 동사 저가에서 이제 최근에 보면 이제 바닥권에서 강하게 상승했습니다. 오늘 엄청나게 9% 급등하면서 현재 거래 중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강하게 상승할 때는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눌림목 구간만 잘 활용하신다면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는 위치한 점 참고하시고요. 자세한 기술적 분석은 조금 이따 말씀드렸고 최근 나왔던 이슈 먼저 말씀드렸습니다. 참고적으로 동사의 구사명은 포스코 ICT가 되겠죠. 동사는 관련돼 가지고 참고적으로 더보기에 해시태그 보시면서 제 설명 들으면 조금 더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자, 8월 11일 날 나왔던 이슈네요. 768억 원 규모의 스마트 팩토리 시스템 공급 계약 체결 소식에 강세를 보였다 제목이 됐습니다. ULTIUMCAM 최대주 특수관계인과 768억 3,300만원 최근 매출액 대비 5.2% 규모의 공급계약, 즉 Smart Factory Automation System에 관련된 계약 체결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계약 기간은 23년 11월 30날부터 27년 1월 31일까지다. 그래서 첫 번째 이슈 있고, 자, 두 번째 이슈입니다. 10월 17일 오늘 나왔던 이슈입니다. AWS 즉 아마존 웹 서비스와 손잡고 AI 에이전트 개발과 개발 통해서 업무 효율성 확대란 제목이 되겠습니다. 아마존 웹 서비스 즉 AWS가 글로벌 클라우드 플랫폼 기업 중 제조업에 특화된 경험과 구축 사례 즉 레퍼런스를 갖고 있다는 게 차별화된 요소라고 생각하고 있다. 지난 15일 서울 강남구 웨스틴 서울 파르나스에서 만난 성휴표 포스코 DX 기술연구소 상무는 agentic 인공지능 즉 AI 개발 과정에서 AWS와 협력하게 된 이유를 이렇게 설명했다.
동사는 최근 agentic AI인 AI 엔지니어 에이전트를 개발해 자동화 업무에 적용하기 시작했다. Agentic AI는 AI가 자율적으로 판단하는 걸 넘어 실제 업무까지 수행하는 것을 뜻한다. 지난 8월경부터 AI 엔지니어 에이전트의 테스트 적용이 시작되었는데 현재는 AI가 데이터를 분석한 뒤 도면까지 그려내는 수준까지 구현이 됐다. 동사는 이 에이전트를 설비 운영 기술, 즉 OT 업무의 약 20%에 적용한다는 목표이다. 동사는 아마존 웹 서비스와의 협업을 거쳐서 AI 엔지니어 에이전트를 개발했다. 개발 과정에서 AWS의 Bedrock과 같은 플랫폼을 활용했다. Bedrock은 여러 AI 파운데이션 모델을 하나의 응용 프로그래밍 인터페이스, 즉 API를 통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서비스이다. 자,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에 해시태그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다 설명드리면 시간이 오래 가고 좀 이해하기도 좀 어렵습니다. 좀 깊숙이 들어가 있는 전문 영역이기 때문에 핵심 내용만 말씀드렸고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에 해시태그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마존 웹 서비스와 관련 손잡고 이제 AI 에이전트 개발했다. 개발에 들어갔다 보시면 됐습니다. 참고하시고요. 동사 기술적 분석 말씀드렸습니다. 자, 주가 보시게 되면 이제 포스코DX 주가 보시게 되면 이제 이렇게 강하게 조정 이후에, 자, 이제 강하게 상승한 다음에 조정 어디 있습니까? 자, 박스가 안 넘어가네. 자, 박스를 찾으려고 했는데 박스로 안 넘어갑니다. 아, 박스 나오네요. 자, 이렇게 지금 3만원대에서 최근에 15,000원대까지 거의 반토막 난 상태에서 이렇게 지금 박스권을 만들었습니다. 요 정도로 보시면 되겠죠. 박스권을 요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박스권 구간은 대략적으로 현재 2만원에서 현재 25,000원 되겠습니다. 자, 오늘 25,000 딱 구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박스권 구간 상단에 위치한 상태에서 매물대 역시 비슷합니다. 대략적으로 24,500원부터 25,500원. 그래서 박스권과 매물대가 현재 겹쳐 있는 게 현재 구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박스권과 매물대 두 가지가 겹쳐 있다 보니까 이 구간 돌파하려면 상당히 많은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구간, 자, 정확히 말하면 박스권의 상단이 25,000원, 매물대 상단인 25,500원, 넉넉히 잡으면 25,500원을 종가상 돌파하고 지지받는다. 그러면은 충분히 50일 신고가 구간을 뛰어넘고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위치지만은 혹시 25,500원을 종가상 돌파하고 지지받지 못한다. 장중은 강하게 상승했다가 종가 때 슬금슬금 슬금슬금 내려온다. 그러면 그때는 일부 좀 정리하셨다가 박스권 하단에 들어가는 그 점에서 다시 저점에 잡아보는 트레이딩 방법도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25,500원을 종가상 돌파하고 지지받는 여부를 꼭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구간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8%대 상승하면서 정규 시장에 25,000원을 마감된 상태입니다. 오늘 급등했습니다.
자, 9% 강하게 상승한 상태에서 현재 구간, 자, 저항대 같은 경우는 1차 저항대는 26,000원, 그 위에 27,500원, 그리고 29,000원, 30,000원 구됐습니다. 30,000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1차 지지대 23,000원, 그 밑에 21,500원, 19,500원, 18,000원, 17,000원 구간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급 동향 보셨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31만 1,000주를 샀습니다. 최근에 보면 외국인 같은 전반적으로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죠. 기관 한 달 동안 43만 6천 주를 팔았는데 역시 기관도 최근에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습니다. 금투 트레이딩하고 있고요. 보험은 팔고 있고 투신은 팔다가 오늘 13,000주 입질이 들어왔네요. 연기금은 계속 팔다가 현재 최근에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으로 전환됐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기관 핸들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금투하고 연기금이 현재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사모펀드까지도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기 때문에 이 트레이딩에서 순매수 전환 여부를 꼭 체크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보험이 최근에 조금씩 1,000주씩 팔고 있거든요. 이거 조금 눈에 거슬리긴 합니다만은 보험도 순매도에서 트레이딩을 전환된 여부를 꼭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동사는 기관이 핸들하고 있습니다. 자, 신용비율은 1.2%대 이 정도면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시가총액은 3조 8천억 원대입니다. 현재 코스피 100위가 대략적으로 4조 6천억 원 정도 됩니다. 코스피 100위권 밖에 있기 때문에 중소형주로 인식하시면 되겠습니다. 코스피 100위가 대략적으로 4조 6천억 원 정도 되기 때문에 코스닥 종목도 4조 6천억 원이 넘는다. 그러면 대형주로 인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최대 지분이 현재 포스코홀딩에서 65%의 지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책임 경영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적으로 중소형주는 최대 지분율이 30% 이상이면 책임 경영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국민연금이 6%대 지분을 가지고 있네요. 자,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 같은 경우는 23년도에 1조 4,800원대에서 작년에 1조 4,700억, 큰 차이는 없지만 조금 감소했다 보시면 되겠고, 영업이익도 1,100억 원대에서 1,090억, 약간 감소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24년 2분기부터 영업이익 기준입니다. 24년 2분기 영업이익 240억 원대, 3분기 260억 원대, 4분기 230억 원대 나왔고요. 올해 1분기 229억 원, 2분기 작년에 243억 원 대비 올해 171억 원. 그래서 작년보다 조금 주춤했습니다. 올해 상반기만 합하게 되면 대략적으로 한 400억 원 정도, 상반기에만 한 400억 원 정도 영업이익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곱하기 단순하게 계산하면은 올해 800억에서 900억. 그래서 작년보다 조금 약하거나 비슷한 수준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어 있네요. 자, 동사 부채비율 같은 경우는 60%대, 유보율은 500%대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재무 상태가 되겠고요. 동사의 영업이익률 같은 경우는 7%대이기 때문에 일반 제조 평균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의 EPS 같은 경우는 579원, BPS는 3,448원 되겠습니다. 자, 580원, 넉넉히 600원 보도록 하겠습니다. 600원 10배면 6,000원입니다.
6424 현재 25,000원대 구간이기 때문에 PER 40배, 싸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동사는 실적 valuation보다는 모멘텀에 따라 주가는 움직이는 중소형주라는 점 투자 참고하시고 관련된 모멘텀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자, 종합진단 내용 말씀드렸습니다. 포스코DX 오늘 25,000원 정규시장에 마감됐습니다. 수급적으로는 기관이 핸들하고 최근에 샀다 팔았다 트레이드하네요. 기관의 평균 매수단가, 평균 매도단가 모두 21,000원대이고요. 기본적 분석상 23년 대비 24년도 영업이익이 1.4% 소폭 감소했고 올해도 작년과 유사하거나 소폭 감소할 것으로 예상되어 있습니다. 종합재무상태는 일반적인 재무상태입니다. 모멘텀은 스마트 팩토리 시스템 공급계약 체결했습니다. 그래서 AWS 즉 아마존 웹 서비스와 AI 에이전트 개발 관련돼 가지고 업무 효율성 확대 관련된 모멘텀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세적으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추세는 70.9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들어갔고요. 수급 추세는 80.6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오늘 급등했기 때문에 굳이 이럴 때는 추격 매수하시는 것보다는 눌림목 구간을 활용하라고 기술적 보조지표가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가는 27,500원과 30,000원이고요. 제가 다른 저항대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 라인은 21,500원과 18,000원 구해야 되겠습니다. 자, 포스코DX 어디서 실적이 나오는지 매출액 기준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자, 동사 같은 경우는 현재 엔지니어링, 동사 포스코 ICT죠. ICT 사업부에서 실적이 나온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엔지니어링 쪽에서 현재 60%, 그리고 나머지 뭐 유지보수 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포스코 그룹에서 유일하게 IT 관련된 사업을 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이제 이전 상장했죠. 24년 작년 1월 2일 날 상장했습니다. 그 이후로 한 번도 유상증자 한 적이 없기 때문에 당연히 매물은 없고, 아까 보셨던 것처럼 일반적인 재무상태라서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일부 열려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 같은 경우 현재 인도네시아에 관련된 전기차 관련된 설계 설치 공사 업무 하고 있는 자회사, 그리고 중국과 베트남에도 자회사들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태양광 발전 사업을 하고 있는 자회사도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포스코DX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겠습니다. 감사합니다.